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방송은 일 심과 이 심을 관통하는 핵심 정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아, 이 방송을 잘 들으시면 그 일 심이 요약을, 요약되면서 아, 일 심의 문제가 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게 되고, 또 이 심의 목적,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일 심과 이 심은 유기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을 겁니다. 아, 우선 이제 일 심은 완전 실패였죠. 그러니까 두 가지 면에서 실패였기 때문에 이 심에서 그 두 가지를 다시 이제 극복하려고 변호 전략을 세운 건데요. 일 심의 두 가지 완전 실패는 뭐냐면, 첫 번째는 이제 실형 이 년 육 개월이 선고됐다라는 겁니다. 실형 이 년 육 개월이면 사실 어마어마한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일 심을 진행한 동안에 어때 또 하나는 이제 일 심을 진행한 동안에 뭐 아니면 또 일 심을 이제 이 막지 못해서 이제 이 여론이 악화됐다. 많이 악화됐고, 어, 여론이 이제 많이 이제 이 안 좋게 돌아갔죠. 그래서 이제 이, 이 이 년 육 개월 실행, 실형과 또 여론 대악화, 이 두 가지가 결국은 이제 일 심 완전 실패라는 결론을 도출하게 해준 겁니다. 그래서 일 심은 변호사가 뭐 했는지, 변호인단이 있었다면 과연 뭘 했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변호사가 아무것도 한 것 없다. 오히려 일 심은 그냥 완전 실패한 거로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나니까, 야, 뭐 이런 변호사도 있나, 이런 변호, 이런 변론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주 이제 이 최악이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이 이 심에서는 그럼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을까요? 이 심은 이제 집행유예를 노리고 또 집행유예가 선고되기를 목표로 딱 삼으면서 또 하나는 이제 이 여론을 반전시킨다라는 이 목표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네 글자씩 딱 두 단어인데요. 집행유예, 여론 반전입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일 심에서는 이제 대부분 인정을 하면서 읍소 전략, 호소 전략으로 갔는데, 읍소, 호소 전략이 대실패를 해서 사실 뭐 읍소하고 호소하는 것은 변호사가 이제 없어도 사실 뭐 가능한 건데, 어쨌든 이 변호사를 놓고서 읍소, 호소 전략으로 인정 전략으로 가서 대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 심에서는 어 이제 반전을 노리면서 이제 이 술타기는 없었다라는 첫 번째 내용. 그 다음에 대리 자수는, 자수는 소속사에서 주도한 것을 방조한 것에 불과하다. 그 다음에 비틀거린 것도 음주와, 이 음주로 인해서 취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발목이 워낙 안 좋아서, 발목이 또 원래 안 좋아서 그런 것이다 라는 이 근거와 논리를 가지고 이제 이 변론을 적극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.
그래서 이제 이 그 결과 이 심에서 변론하면서 이제 집행유예를 얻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론을 이제 반전시키는 겁니다. 이제 우호적으로 또는 쟁점화시켜서, 아, 그렇구나, 완전히 치우친 그것을 어, 어떤 사람들에게는 우호적인 생각으로 바꾸고, 어떤 사람들은 적어도 이제 제로, 제로 정도에 와 있어야 되겠죠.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와 이게 플러스라면 완전히 마이너스로 기울어, 기울어진 이 여론의 운동장을 제로 정도로 이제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모든 사람이 다 백 퍼센트로 갈 수도 없는 것이고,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다 이제 이 영, 제로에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와서 뭐 영에서 백까지 이렇게 많이 가는 사람은 많이 가고 적게 가는 적게 가는 가지만, 어쨌든 이제 우호적인 이 여론을 형성한다라는 것인데요. 그러면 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 또는 어떤 결과가 아, 선고되면 좋을까요? 또 어떤 결과가 또 성취되면 좋을까요? 이제 재판부는 선고되는 것이고 여론은 성취되는 것이니까, 이 선고와 성취에서 두 가지, 집행유예와 여론 반전, 이 두 가지가 같이 어, 이제 얻어지면 그야말로 최상의 효과, 최대 효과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심 변론은 그 두 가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법적으로는 집행유예를, 유예를 얻는다. 그 다음에 대국민적으로, 여론적으로는 그 여론을 반전시켜서 우호적으로 만든다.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또 어쨌든 우호적이 되지 않을지라도, 아, 이게 쟁점화시켜서 반전시킨다. 그래서 여론 우호 또는 여론 반전. 아, 그래서 이 두 가지, 집행유예와 여론 반전, 이 두 가지가 아, 목, 이심의 변론의 목적이 되는데요. 자, 이때 둘 다 얻으면 최상이고 최고입니다. 그래서 꼭 이 두 가지 다, 집행유예와 여론 반전, 이 두 가지 결과가 꼭 얻어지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만에 하나, 우리 말에 이제 만에 하나 이런 것이 있잖아요. 둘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얻을 때 그건 아주 좋은 겁니다. 둘 중에 한 가지 얻을 때 우선 이제 이 순서적으로 이제 이 집행유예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얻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여론을 우리가 만약에 얻게 되면 이 여론은 결국은 이제 반전이 되고 우호적이 되면서 또는 동정론도일 수도 있고, 아, 그렇게 되면서, 어, 이 항소심 또는 그 뒤에 이어지는 공판과 관련해서 아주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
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일 심에서는 이제 이 완전 실패, 대실패에서 실형 이 년 육 개월, 그 다음에 여론 악화, 이 두 가지가 그냥 아주 치명적으로 충격적으로 다가와서, 자, 이 심 항소심에서는 집행유예를 노리고, 어, 여론도 반전시킨다. 이 두 가지를 얻기 위해서 이제 이 변론의 전술과 전략을 짜면서 이제 진행시켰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바람, 또 우리의 기도는 집행유예가 선고되고 여론 반전될 수 있기를, 딱 두 가지입니다. 집행유예 선고, 여론 반전. 그래서 그냥 선고 빼도 되죠. 집행유예와 여론 반전, 이 두 가지가 이심의 목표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늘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전 계속해서 꾸준하게 알찬 방송, 또 유익한 방송, 또 꼭 필요한 방송, 방송으로 분석도 해드리고 또 해설도 해드리고 또 전달도 해드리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, 아, 클라시 미디어 채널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